샬롬, 오늘 참 좋은 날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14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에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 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성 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저물 때에 예수께서 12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팔아넘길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실을 훤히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유월절 식사를 같이 하는 자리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라는 뜻은 함께 식사를 하는 자라는 거죠. 한 식구라는 것이죠. 그만큼 가까운 사람이 나를 팔아 넘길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안에 신성이 충만하셨습니다. 그래서 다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그냥 용납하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배신당하는 그런 상처와 아픔, 또 배신자를 향한 그 마음을 그대로 수용하시고 정죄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인격을 그대로 수용하고 있는 예수님의 넓으신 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죄를 지을 때가 많습니다. 어떨 때는 내 자신이 정말 부끄러울 정도로 죄를 지을 때가 많습니다만, 그때에도 우리 주님은 다 알고 계시면서도 그것을 수용하시고 인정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때마다 돌이키면 된다는 것이고요. 우리의 죄인됨을 인정하기만 하면 주님은 언제든지 용서하시고 우리를 받아주신다라는 진리입니다. 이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는요, 고의성이 충만했습니다. 그리고 그 고의성을 바꾸지 않습니다. 가룟 유다 마음속에는 어쩌면 너무나도 강한 의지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하지 않습니다. 결국은 예수님을 팔아넘기고 나중에 스스로 자기 목숨을 끊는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 중에 베드로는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까지 했는데도 예수님 찾아오셨을 때 회개합니다. 그때 주님은 즉시로 용서하시고 새로운 사명을 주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죄인 된 것을 훤히 알고 계시고 잘 알고 계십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다시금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것이고요. 누구든지 주님께 오기만 하면 주님의 완벽한 죄사함, 십자가 보혈로 완전히 죄를 씻어주시고 완전한 생명, 완전한 은혜로 덮어주신다라는 것을 꼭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가룟 유다는 왜 이렇게 고의적인 마음으로 예수님을 팔아넘겼을까요? 첫 번째는 사단이 그 마음에 생각을 넣었다라고 이렇게 다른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귀의 존재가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죠. 그 마귀가 집요하게 가룟 유다의 생각을 설득합니다. 자, 그러면 가룟 유다는 어떤 생각에 설득이 되었을까요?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기대했는데 어떤 예수님을 기대했냐면 이 현실적인 어려움과 고통에서 편안한 현실, 불쌍하고 고통당하는 인간들, 인생들에게 인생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양식과 편안한 환경, 현실적 환경을 해결해 줄 그런 메시아를 기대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것에는 관심이 없고 예루살렘에 가서 <coughs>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는 길을 걸어가시는 것이죠.
영적인 시각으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현실적인 것보다 너무나도 중요하고 훨씬 더 높은 차원의 그러한 하나님의 사역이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이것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기대했던 메시아가 아니고 지금 돌아가는 현실적인 상황이 불리한 상황으로 점점 치달아가자 결국 현실적으로 자기 살궁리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은 30이라는 노예 한 사람 값입니다. 그 돈을 받고 노예처럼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그런 죄를 짓고 말았고요. 사단이 계속해서 속삭이는데 네가 기대했던 메시아가 아니다라는 것이고 네가 기도했던 메시아가 아닌 그 예수는 필요가 없다, 쓸모가 없다라는 생각을 계속 넣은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을 생각할 때 내 현실적인 필요만 또 내 고통을 해결해주는 그런 하나님, 그런 구원자만을 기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데 우리의 죄가 완전히 해결돼야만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과 능력과 사랑의 손길이, 공급의 손길이 넉넉하게 얼마든지 올 수 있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의 세계, 복음의 세계에 들어오시려면 반드시 성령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이 은혜를 오늘도 구하시고 완벽한 죄사함을 통한 살아계신 하나님의 실제적 임재가 있음을 오늘 꼭 믿으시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그런 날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처럼 사단의 노예가 되지 말고 복음의 종이 되시고 진리의 종이 되시는 귀한 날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과 3년이나 동고동락했던 같은 밥 식구였던 가장 가까운 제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생각을 갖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음 중심으로 진정한 예수님의 복음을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도 가룟 유다처럼 현실에 매이고 인간적인 것에 매여서 예수님을 팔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눈을 열어주셔서 복음의 진리를 밝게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복음의 능력 안에서 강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